안녕하세요. 잠실제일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예언서 통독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읽을 말씀은 에스겔 일 장에서 칠 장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꼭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을 보면 남유다가 멸망하기 칠 년 전 선지자 에스겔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아주 특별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에스겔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아멘. 어, 에스겔서 보면은요, 네 생물의 형상이 나오는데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천사들의 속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얼굴은 그들의 지혜와 총명을 나타내고, 사자의 얼굴은 그들의 용맹성을 나타내며, 소의 얼굴은 그들의 충성을 나타내고, 독수리의 얼굴은 그들의 생명력과 그리고 민첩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그 두 날개를 들어 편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수행할 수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고, 나머지 두 날개로 몸을 가리는 것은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장에서 삼 장에서는 에스겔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애가와 애곡, 재앙이 가득한 두루마리 책을 먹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지자로 부름받은 에스겔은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에스겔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사 장과 오 장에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예언자적 행위를 하는데 왼쪽으로 삼백구십 일 그리고 오른쪽으로 사십 일 누워 자고 여러 곡물을 만든 떡을 쇠똥에 구워서 먹게 됩니다. 그리고는 머리카락과 수염을 칼로 잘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흩어질 것을 예언합니다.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아멘.
육 장에서 칠 장까지는 우상숭배로 인해 이스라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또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니라. 아멘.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입을 벌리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두루마리 책을 주시며 먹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책에는 에스겔이 전해야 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입을 벌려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것도 조금 먹은 것이 아니라 배에 창자에 채울 정도로 먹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은 여러분 몸 안에 무엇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맛있는 음식을 채우십니까? 아니면 몸에 좋은 과일로 채우십니까? 그것도 아니면 몸에 좋은 약을 꼭 챙겨 먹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가 먹는 음식처럼 말씀을 우리 안에 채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몸의 창자에 말씀을 채운다는 말은 계속해서 그 말씀을 읽고 읽고 또 읽어서 암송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안에 가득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혈관을 통해서 여러분 흐르게 해야 합니다. 코카콜라 사장은요, 내 몸에는 콜라가 흐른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의 디엔에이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서 능력 있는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른 아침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 앞으로 나와 말씀을 읽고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게 하시어 내 안에, 내 안에 가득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오늘은 병상에서 고통 가운데 회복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 곳 한 곳 하나님께서 방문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친히 안수하여 주시어 그들이 주님의 말씀의 능력, 치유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고귀한 생명의 마지막 단계에서 의식이 없거나 생각과 정신을 온전히 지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들의 호흡을 붙잡아 주옵소서. 그들이 온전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던 때의 수고와 정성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수치를, 수치를 당치 않게 하시며 그들이 주님의 품에서 온전한 쉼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힘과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